이거 오늘 괜히 이 방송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너무 좀 찝찝하네.
아
이거는 이걸 집어 던져서 될 일이 아니야.
아 좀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그래서 뭐 일차적으로 참 어려운, 저희도 이제 여당 입장에서도 상당히 어려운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아이고, 야.
아무래도 이제 인사권 자체는 대통령님의 이제 고유 권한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은 그걸 뒷받침해줘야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어려운 점이 있긴 한데요.
예, 맞죠. 네.
뭐 또 대통령실에서 현명한 판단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보고도 지금 댓글에서 체육이 가만 안 두겠다고 <laughs> 가만히 있으라고 난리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후보자께서 앞으로 확실하겠다 이런 의지만 표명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와,
저희는
아 이거 참.
댓글이 뭐.
그건 좀 늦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오늘 괜히 했나 본데. 난 너무 찝찝하고 너무 기분이 안 좋은데.
그니까요.
아니 근데 이런 건전한 비판 이런
아.
예, 예, 그렇습니다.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필요한 거죠. 앞으로 이게 국민의힘과 다른, 윤석열은 손가락 하나면 뭐 국민의힘이 다 움직였잖아요.
네.
예, 그거와 다른 이런 게 이제 좀 이루어져야 민주당이 또 국민들한테 이제 재평가 받는 거고요.
야, 근데 진짜 두 분 훌륭하시다, 진짜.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문화가 계속해서 정착이 돼야죠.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전에 소통도 많이 대통령실과 이제 국방부하고 이제 소통도 많이 하고 그러기로 했습니다.
아, 네, 두 분은 진짜 훌륭해. 네.
예.
저는 뭐 욕 먹어도 좋습니다. 뭐 근데 저는 영향력이 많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음.
저는 그냥 적극적 반대입니다.
예.
저는.
음.
왜냐하면 내란척결 제대로 되지 않으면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이 부담 갖게 됩니다. 그것은.
네. 맞아요.
이거는 뭐 시대정신하고도 완전히 역행하는 일이고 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근데 이제 인사검증 기간이 너무 짧았습니다. 이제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고 6월 4일이니까 지금 몇 개월 지나지도 않고 그 안에서 이 부역자를 골라내는 것부터 시작해서 정말 어렵고요.
뭐 그렇죠. 네. 뭐 쉽지 않겠죠.
이번 오늘 이제 각군 대령 진급 인사가 났거든요.
아,
거기에 이제 계엄에 연루된 자, 그다음에 이제 채해병 사건에 연루된 자들이 이제 진급을 했어요. 아마 이제 기사들이 나와갈 텐데
네. 그 매불쇼만 다뤄요 그거 지금까지.
아니요, 이제 기사 나올 겁니다.
이제 나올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그 국방부 법무관실에 이제 이모 중령이 이번에 진급했거든요. 김동혁
어?
김동혁이 이거는
김동혁.
단장의 이제 메신저 역할을 했던, 아니 그 기사도 나오고 JTBC 단독도 나오고 예, 그러니까 그 친구도 이제 대령으로 진급했더라고요.
아, 예, 우리도 다뤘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그 자꾸 자꾸 일이 커지는 것 같은데.
아니 저희 다뤘어요. 아니 의원님, 저희 다뤘다고.
네.
아니 그래서 이런
네.
다뤘던 거야.
부분들이 이제 또 이제 여론에 또 민감하게 또 여론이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대통령실이 다 이거를 검증해내지 못해요.
못하죠. 네.
워낙 많은 인원들이고 그리고 이제 장군도 아니고 장군만 하더라도 후보자가 1000여 명인데 진급 대상자가 그럼 이 1000여 명이 어떻게 윤석열 정부와 계엄과 연계됐는지를 알 길이 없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통령실에다가 이제 뭐 인사와 관련돼서 뭐라는 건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이.
네. 아니 그러니까 장관님이랑 친하잖아요, 두 분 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제
<laughs>
아.
8월 19일부터 안규백 장관이 그 특별 감찰을 하신다 해가지고
인사라 그래, 인사.
그래요?
9월 30까지 8월 19일부터 9월 30까지 처음에는 20명 투입했고 지금 한 40명 이상 투입을 해서 내란에 연루된 그런 그 영관급 이상 장군까지의 주요 직위자 또 그들이 실제로 어떤 계획을 세웠고 어떤 행동을 했는가에 대해서 지금 조사가 거의 마무리됐어요.
벌써 38. 투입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마무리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이제 걸러내야 될 텐데 그 사이에 지금 운이 좋게 쓸려와 가지고 진급한 분도 계실 수 있어요.
아, 걸러낸다? 아, 네.
네, 그러니까.
네.
다만 주장하는 건 뭐냐? 지금은 이재명 정부다.
네.
내란 청산이 국민의 군대, 강력한 군대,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군대의 출발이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운이 좋아서 이렇게 다시 걸러지는 것에서 살아났다 하더라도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해라.
아, 네.
우리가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앞으로 대통령님의 인사권에 대해서 저희는 철통같이 보위할 겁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두 분과는 그러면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두 분이 또 국회에 가서 또 아주 중요한 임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질 텐데요.
네. 네.
두 분 다 진짜 저는 존경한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아.
네.